안녕하세요. 재하재하 TV의 재하. 저작권 걸릴 뻔했어. 자, 오늘 보여드릴 것은 제가 <laughs> 보여드릴 게 오늘 제가 키보드 바꾼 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키보드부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쪽에서 살짝 내리다 보면 제가 산 것이 네, 벌써 나왔네요. 이것입니다. 레드 오렌지라지 그도 말이야. 4만원짜리 기계식 키보드입니다. 제가 뭘로 샀냐면요, 적축 이걸로 샀어요. 적축. 청축이 시끄러운 거였죠? R축은 좀 중간일 것 같아가지고 좀 안 샀습니다. 자, 그리고 여러분들과 또 한번 신기한 이거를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코 방수? 잠깐만요. 완전 방수라고요? 와, 이런 거는 너무 좋지 않을까요? 이런 것들은 근데 게이밍 키보드인데요. 왜 이게 원래 게이밍 키보드는 요즘 키보드는 이쪽이 없지 않나요? 맞나? 이쪽 숫자판이 없어지고 좀 더 게임하기 편해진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었나봐요? 그리고 이번에는 자, 마우스를 보여드릴게요.
아빠 뭐해?
자, 한번 제 산 마우스가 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나씨, 제가 산 마우스는 무엇일까요?
꿀밤.
땡! 땡! 자, 그 핑크 그거입니다. 아까 미나 보여드렸던. 1, 2만원 하는 건 안 생각보다 그렇게 이렇게 비싼 건 필요가 없거든요. 14만원 막 이런 거 하지 있잖아요. 근데 이게 또 나도 갖고 싶은데 가격이 좀 너무 좀 부담스러우니까 저는 가격이 좀 괜찮은 8,500원 이걸로 샀습니다. 여러분들도 이거 제가 나중에 주문 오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 올지 몰라요. 이게 편 페이지 오류가 발생했대요. 갑자기? 어떤 문제길래 갑자기 오류가? 아니, 오류가? 아니. 자, 오, 이거 보세요. 멋있죠?
쭉 해가지고 쭉 해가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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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가지고 보면 또 근데 쭉 꾹, 꾹. 네, 오늘도 설치한 거구나. 디디디 디디디디디디디디.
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버크.